여러분, 대한민국에서 회사의 근로자로 살지 않고 저희처럼 이렇게 시간을 자유롭게 쓰려면 투자를 하셔야 돼요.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필수. 이제는 진짜로. 저희도 완벽한 자산가가 아니에요. 이제 성장하는 아주 새내기 부부일 뿐이지만 그래도 회사를 다니지 않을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은 바로 투자소득이거든요. 대한민국에서 투자소득은 딱 두 가지예요. 다른 거 없죠? 주식과 부동산이에요. 그런데 일반 가구들이 쉽게 투자에 접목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토지도 아니고 상가도 아니고 주택 중에서도 아파트 투자예요. 이런 아파트 투자 어떻게 하면 잘 해서 이렇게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지 우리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늘은 첫 번째, 아파트 투자로 돈을 양도차익을 얼마를 내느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우리가 경험하면서 알게 됐죠. 바로 그것은 잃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잃지 않는다 하면 전세가가 더 떨어져서 역전세를 맞아서 추가 투자금이 소요된다는 거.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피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애시당초 들어갈 때 갭이 너무 작은 것에 집착하시면 안 돼요. 전세가가 아주 저평가된 시기에 들어가야 2년 후에 역전세를 맞지 않고 내가 집을 원하는 시기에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 지역의 입주 물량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구간이에요. 예를 들면 23년 연말 24년에 대구 같은 곳이죠. 근데 보통 그런 시기에 사람들은 절대 집을 사려 하지 않아요. 왜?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려다가 손목이 잘려 나갈까 봐.
너무 무섭잖아.
그런데 생각의 틀을 완전히 전환하셔서 그런 시기에, 그런 지역에, 그런 타이밍에 반드시 남들이 안 할 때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실거주로 들어가시거나 갭 투자로 들어가시거나. 그런데 실거주로 들어가실 때는 우리 와이프나 아이들도 모두 동의를 해야 된다는 것.
당연하지.
아파트 사이클을 투자를 하려면 거주지를 계속 옮겨야 되는데 실거주로 하실 때는, 그럴 때는 가족의 동의가 필요하고, 그런 가족의 동의는 평소에 많은 공부를 하면서 가족들과 부동산 투자에 대한 view를 공유하시거나, 그죠? 아니면 작은 성공들을 여러 번 중첩적으로 경험하시면서 성공의 반사이익을 가족들과 같이 누려보시면 가족들도 동의를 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갭 투자로 가셨을 때는 마찬가지예요. 그 지역에 공급 물량이 신규 입주 물량이 쏟아지니까 2년 뒤에 그 전세를 갱신하거나 다른 세입자를 받거나 이럴 때 내가 들어간 2년 전에 전세가보다 반드시 전세가가 올라서 2년 전에 내 투자금을 일부 또는 전부를 회수할 수 있게 돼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 여러분, 매매가가 아주 의미 있게 하락을 많이 진행했는지 체크하셔야 돼요. 근데 통상 입주 물량이 쏟아져서 전세가가 많이 저평가되었을 때 매매가도 같이 타고 흘러내리기 때문에, 그래서 입주 물량이 많을 때 들어가면 두 가지 조건을 거의 동시에 만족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매매가는 상당 기간 저평가되어 있고 전세가는 입주 물량이 한복판 태풍의 눈으로 들어갈 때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그 시점에 남들이 아무도 사지 않을 때 딱 들어가셔야 돼요. 실거주나 갭투자 두 가지 방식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말이에요. 앞서 두 가지 조건을 살펴봤죠. 신규 입주가 쏟아져서 전세가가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거기에 동반해서 높은 확률로 매매가 역시도 수년 기간 동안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 전 고점 대비. 그래서 정리하면 매매가와 전세가가 둘 다 녹아내리고 있다. 그 지역의 주민들은 아무도 집을 사려 하지 않는다. 그런데 우리 가족만, 우리 식구만 태풍의 눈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 마음의 준비는 그런 입주장이 오기 전에 이미 공부가 되어 있어야 돼요. 내가 그 위험을 이론으로 해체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야 태풍의 눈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걸어 들어가고 난 뒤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2년이나 4년 뒤에 내가 들어간 전세가보다 전세가가 올라가 있을 때, 그럴 때는 보통 그 지역의 실거주자들 혹은 선행하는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매매와 전세가 동시에 바닥을 찍고 이미 일정 부분 많이 올라간 상태예요. 그럴 때 욕심을 내지 않고 어깨, 코, 인중, 이마, 정수리가 됐든 꼭지를 맞추려 들지 마시고 적당한 구간에 처음 진입했을 때 초심을 잃지 않고 큰 욕심 부리지 않고 반드시 까치밥을 남긴다는 생각으로 내가 목표했던 양도차익, 내가 목표했던 수익률이 나오면 적당한 조건에 욕심내지 않고 매도하고 나온다. 이 세 가지를 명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오늘은 근로하지 않고 좋은 봄날에 꽃구경을 할 수 있었던 저희 가족의 비밀, 비결, 그리고 경험에 대해서 특히 아파트 갭 투자에 대해서 아주 좁은 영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음.
어때요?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상 시간을 사고 동문함 아니요.
시간을 살아가는 어머니였습니다.
반드시 하셔야 돼. 선택 아니야. 필수야 이젠. 아, 여러분 하나 잊은 거 있다. 쿠키 영상 아주 중요해요. 그렇게 진입하시고 진입할 당시에 2년이나 4년 뒤, 2년, 3년, 4년 뒤에 그 지역에 입주 물량이 전멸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음. 제일 중요하네.
그때 제일 중요해.
음.
이게 매도 타이밍하고 엄청난 연관이 있거든요. 그게 선행되어야만, 그게 검토되어야만 2년, 3년, 4년 뒤에 세입자가 나간다고 했거나 아니면 새로운 세입자를 맞춘다고 했거나 했을 때 전세금을 상향해서 투자금을 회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빈집을 만들어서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음.
2년이나 4년 뒤에 입주 물량이 급감해서 공급이 신규 입주가 없어야 된다. 반드시 명심하세요.